안녕하십니까.
DNC 뉴스의 정채린입니다.
박윤주, 학생들의 왕따 또는 친구 관련 문제가 사회적 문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 학교에서 전학 온 학생의 일탈이 큰 문제가 되었는데요. 이러한 문제의 원인과 대안, 그리고 해결책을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들어 정신적 요인으로 인해 계획적 범죄를 일으키는 청소년들의 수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9월 1일에 있었던 중학생 부탄가스 폭발 사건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저희는 폭발 사건의 가해자 같은 학생들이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존재한지, 존재한다면 우리 사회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고 또 친구들과는 어떤 교우 관계를 맺는지 알아보기 위하여 저희들이 직접 취재에 나섰습니다.
학교 부적응에 대하여 학생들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학교 생활에 좀 적극적이지 못하거나 안 그러면 참여를 거의 안 하는 경우가 많아서 민폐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clears throat> 이간질 시키는 애들도 있었고 그냥 자기가 적응을 못해서 학교 생활에 민폐가 되는 애들도 있었습니다.
일단 자기 성격 문제도 있는데 근본적인 거는 주변 환경이나 예를 들면 가정 환경 같은 그런 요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 해결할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학생이 할 수 있는 일들 중에는 그런 친구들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배려하려고 노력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친구들을 위해 학교 활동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고 다독여주는 게 가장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학생들의 심리나 문제점 그리고 대안을 알아보기 위하여 심리상담 전문가인 정숙자 교수님을 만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따돌림 또는 과중한 학업, 그리고 선생님과의 관계, 그리고 그 학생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자유로움, 또 너무 이렇게 편협적인 학교의 어떤 학업 구조들, 이런 것 때문에 부적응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적응 프로그램에 참여하도록 한다든지, 또 사회들은 그런 프로그램을 더 많이 만들어서 제공해 줘야 되는데 여러 가지 뭐 자기 적성이나 흥미 이런 검사를 해서 정말 적성에 맞는 일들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그리고 또 각각 이런 상담센터가 아닌 여러 여러 지역이나 여러 단체들이 그 학생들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를 탐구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실험적인 것들이 많이 준비되어야 된다는 그런 필요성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청소년들의 정신적 고통의 원인과 그에 대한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 우리의 미래인 청소년들이 더욱 풍요롭고 건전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가정의, 사회의, 국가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상 꿈누리 기자단 이승원 기자였습니다.
자사영화 몰아주기를 아시는지요? 영화사를 소유한 극장들이 자신들이 제작한 몇몇의 영화만 독점해서 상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관객 수는 늘어났지만 상영되는 영화의 수는 줄어들었는데요. 그 원인과 해결 방안을 찾아보았습니다.
센텀시티에 나온 서정빈 기자입니다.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취미는 영화 관람입니다. 각각의 연령층에 맞게 다양한 영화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중 남녀노소 모두의 마음을 한 번에 사로잡아 1000만 관객을 쉽게 넘긴 영화들도 여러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영화들 중에서 사람들은 무슨 영화를 볼까요?
최근에 미니언즈를 봤습니다.
왜 미니언즈를 보셨나요?
다른 영화보다 상영 시간대가 더 많아서 봤습니다.
최근 무슨 영화를 보셨나요?
마션을 보았습니다.
왜 마션을 보셨나요?
학교에서 마션과 에베레스트 중에 둘 중 하나를 선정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도랑 베테랑을 봤어요.
왜 사도와 베테랑을 보셨나요?
흥행하는 게 그거밖에 없었고 또 시간대를 보면 보통 인기 많은 것들만 있기 때문에 선택 여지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사도랑 베테랑을 보게 된 것 같아요.
전체 극장 수와 스크린 수를 살펴보면 CGV와 롯데시네마가 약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극장들이 자사나 계열사들이 배급하는 영화에 대해 흥행순위와 관객 점유율 등을 고려하지 않고 스크린 수, 상영기간, 상영관 크기 등을 유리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자사영화 몰아주기라고 합니다. 따라서 일반 관객들은 다양한 영화를 극장에서 보기 힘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현상이 왜 발생하는지 전문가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라든지 이런 대기업들이 거대한 자본을 가지고 자신들의 영화를 일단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왜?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러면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극장이 있으니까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극장에 풀겠죠. 근데 우리나라의 거의 대부분 극장들이 다 그런 극장들밖에 없는 거죠. 그럼 당연히 자신들이 만든 영화를 틀고 <laughs> 자신들이 만든 영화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다양한 영화보다는 이제 좀 소수의 영화들밖에 없는 거죠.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은 그런 거죠. 일단은 대중들이 아, 그런 영화도 있구나 저런 영화도 있구나라는 인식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대중들이 인식을 하려면 뭐 포털 사이트든 혹은 뭐 언론이든 그런 식의 영화들에 대한 어떤 보도가 좀 많이 나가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영화를 하는 그 영화인들도 그런 식의 한 번은 뭐 대규모 영화를 찍었다가도 한 번은 조금 이렇게 독립 영화스러운 것도 한번 찍어보고 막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제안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마련될 수 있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예.
다양한 영화를 상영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인 법안을 조성하고 기업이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영화도 문화입니다. 다양한 문화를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부산국제영화제의 백유석 기자였습니다.
이상 DNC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난.